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네, 오브젠이죠. 한국투자증권이고, 어, 십육 일, 십칠 일 공모청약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지분이 팔 점 칠육 퍼센트를 네, 오브젠 지분을 네이버 클라우드 쪽에서 보유하고 있고요. 어, 마테크 관련 기업이고요. 마케팅에, 어, 소프트웨어 기술적인 에이아이, 뭐 빅테크나 이런 기술들을 접목해가지고 관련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마케팅 관련 툴로 쓸 수 있도록, 음, 도와주는 업체고요. 어, 다양한 루트로 네, 확보된 고객 관련 정보들을 네, 뭐 빅데이터, 뭐 이런 여러 가지 툴을 사용해서 분석해서 다시 기업들이, 어, 돈 되는 정보로 만들어서 분석해가지고 다시 재판매를 하는 거죠. 음, 관련 솔루션을 개발해서 기업들에 팔고, 어, 네이버나 구글에서 뭐 어떤 거를 검색하다 보다 보면 찾다, 찾다 보면은 쉽게 생각해가지고 뭐 컴퓨터를 검색했다 그러면은 어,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 네, 광고가 계속 컴퓨터 관련 광고들이 따라 붙죠. 네, 이런 것도 일종의 이런 류의 업체들에서 개발해서 그런 솔루션들을 네, 판매하는 거고요. 공모가는 네, 만 팔천 원, 네, 이만 사천 원이고 희망 공모가가 네, 규모는 백팔십육억입니다. 네, 소규모고요. 네, 한국투자증권 수수료 이천 원 있고, 네, 기술특례 상장으로 올라오는 종목인데 네, 수익이 당연히 마이너스고요. 네, 뭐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계속 마이너스였고 올해 뭐 삼 분기까지 어, 육천삼백만 원 정도 흑자로 돌아섰고, 어, 매출액은 백오십억, 백오십억, 이백억, 올해 상반기까지 삼 분기까지 네, 이백억 정도 되죠. 그럼 뭐 이백오십억 정도 된다고 보여지고요. 어, 매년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 네, 아직까지는 계속 마이너스고, 음, 당연히 구주 매출은 없고요. 신주 모집 칠십칠만 오천구백오십육 주, 네, 신주 모집 백 퍼센트를 공모를 할 거고, 우리 사주 오 퍼센트 정도 있고요. 네, 최소 청약은 이십 주입니다. 네, 증권사에서도 네, <laughs> 미달날 거를, 미달이 아니라 청약자 수가 대단히 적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추가 납입을 받는다든가 업무상 지연을 막기 위해서 네, 이십 주 최소 청약 이십 주로 정해 놓은 것 같고요. 네, 기술특례 상장이라서 네, 환매 청구권이나 이런 거는 부여되지 않았고, 유통 가능 물량은 네, 이십삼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이십삼 점 육사 퍼센트고, 어, 공모 주식이 십구 퍼센트, 나머지 소액주주, 구주주들 물량이 사 점 육사 퍼센트 있고요. 뭐 유통 가능 물량은 뭐, 네, 그리 많은 축은 아니고요, 사실상. 네. 희망 공모가는 네, 피이알로 네, 산정을 했고요. 어, 비교 대상 기업은 웹캐시, 엠노, 네, 플래티어고요. 네, 주가를 찾아봤는데 웹캐시는 한 만 사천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엠노는 최근에 급등해서 조금 올라갔고요. 플래티어는 뭐 비슷한 수준이고, 멀티플이 뭐 십구 배, 네, 십구 배 조금 낮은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주당 평가가격 산출은 네, 이십사, 이십사 년 네, 추정 순이익으로 계산을 했고요. 네, 현재는 뭐 수익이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올해 뭐 이천이십이 년도에 작년에 네, 흑자 전환을 했다고 하지만 미미한 금액이고, 뭐 연 할인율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해가지고 십구 점 오구 배 멀티플을 적용해서 주당 평가가격이 삼만 팔백 원 정도 나왔고요.
네, 거기서 할인율을 사십일 퍼센트, 네, 이십이 퍼센트 줘서 만 팔천 원, 이만 사천 원 정도 정했다. 네. 향후 삼 개년 추정 손익 계산서죠. 네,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이 백구십이억이고 이천이십이 년에 토탈에서 이백육십억 정도 했을 거라고 네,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십삼 년에 백억, 백억씩 매년 증가해서, 어, 순이익이 네, 극적으로 네, 구십팔억, 이천이십사 년에 구십팔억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희망 공모가가 산정이 된 거고요. 네, 항상 보다 보면 조금 의아한 건데 이천이십사 년에 구십팔억이고 현재는 뭐 육천만 원 정도 있긴 하죠. 뭐 일억이라 친다 그러면은 네, 이십오 퍼센트씩 까면은 네, 육십삼억이 돼야 되는데 <laughs> 나머지 돈, 네, 나머지 돈, 네, 육십이억 정도가 어디 간 건가요? <laughs> 그러면요. 네, 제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거 만든 사람들의 이게 개변인가요? 네. 하여튼 뭐 일단 그렇다 치고, 네, 전배문 씨가 네, 오십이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고, 예, 네이버 클라우드 지분이 네, 팔 점 칠육 퍼센트가 있습니다. 어, 회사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데이터 사업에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 박스라는 네, 사업 아이템이 있고요. 네이버와 네이버 클라우드와 협업해서 기업 고객이 고객 최대 포탈인 네이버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 박스 상품을 출시했다. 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 지분이 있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사실 네이버 서비스나 쇼핑 정보 이런 것들이 다 가공돼가지고 돈으로 된다는 거는 우리가 그런 인터넷 사이트나 이런 거를 무료로 사실상 쓰는 게 아니죠. 직원은 백칠십구 명이고 우리 사주가 네, 한 사만 정도, 정도 되죠. 뭐 주당 공모가 밴드가 만 팔천 원에서 이만 몇천 원 정도 되니까 뭐 이만 원씩 계산하면 팔억 정도가 네, 우리 사주로 들어가는 거고 백칠십구 명이니까 뭐 그 정도는 소화할 듯 보여지고 일 인당 한 오백만 원인가요? 그러면? 네. 생각보다 네, 인원이 많죠. 네, 빅테크 기업이고 뭐 에이아이고 이런 게 나왔대지만은 네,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이런 거는 노가다인 거 보죠. 네. 음, 주식 매수 선택권이 있는데 네, 뭐 기간이나 수량을 봤을 때는 뭐 공모랑은 그리 별 차이가 없고요. 별 문제는 없을 거 보여지고, 어, 임원들 물량은 네, 상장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 락업 기간도 있고요. 음, 기술특례 상장을 올라오기 위해서는 네, 전문평가기관 등에서 네, 에이등급 이상을 받아야 되고요. 한국평가데이터 네, 기술보증기금으로 에이에이 등급을 받았고 관련 내용은, 어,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으니까 뭐 궁금한 분들은 한번 읽어보면 되는데 네, 읽어봐도 뭐 그렇게 뭐, 네, <laughs> 잘 모르겠고요, 사실상. 네. 일단은 뭐 한국투자에서 네, 최소 청약 수량이 네, 이십 주기 때문에 네, 뭐 수요예측 결과는 그리 좋게 나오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이천이십사 년 미래 수익 기반으로 네, 희망 공모가를 산정한 거기 때문에 뭐 밴드 하단 더 아래에서 결정이 된다 그러면 오히려, 어, 의외의 수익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항상 그런 게 아니라 뭐 홀짝처럼 짤짤이나 진짜 그런 것처럼 네, 그런 느낌으로 요즘 공모주가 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하여간 뭐 수요예측 결과를 보고 네, 판단을 해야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